네, 이 시간은 출애굽기 17장 1절로 7절의 말씀으로 고난은 축복을 부른다. 네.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기쁜 날보다도 힘든 일이 더 많아. 네. 그리고 즐거운 일보다도 고난이 더 많아요. 몸이 아프지 않으면은 집안에 사고 안 나면 근심 걱정이 막 몰려오고 그러죠. 그래서 그런 고난을 맞을 때마다 아이고 내 팔자야 그러면 안 돼. 네. 그런 것이 바로 축복을 부르니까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아멘.
아멘.
기도가 중요하다. 네. 지금 우리가 일이 이제 3월 중순 지나가면 밭이야 들에 일이 많아지죠. 그 전이라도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찰스 코만이라는 여사가 그 나비를 연구했어요. 그래서 애벌레가, 우리 여러분 고추 있잖아요. 고추. 고추가 고치라 그러나 그 안에서 나오려면요, 거기 뭐 딱 갈라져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예. 또 닭도 부란을 시켜보면 뭐 사람이 탁 갈라져서 닭이 나오는 게 아니라 자기가 깨가지고 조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자꾸 자꾸 넓어지죠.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 나비가 이렇게 나방이 되려면 그 번데기에서 나와야 되는 거야. 근데 그 번데기에서 나오는 구멍이 무슨 이렇게 큰 게 아니라 처음에는 자기가 그거를 작게 구멍을 뚫어서 자꾸 나오려고 힘을 쓰고 또 힘을 쓰고 애를 쓰고, 내 같으면 나올 수도 없는 것 같은데 그렇게 어린 번데기가 그래서 안간힘을 써서 결국 나와가지고 나비가 되는 거야. 그런데 그 애 쓰는 것이 불쌍해가지고 구멍을 좀 넓혀주면 어떻게 되느냐? 오래 못 살아. 날지 못해. 네. 여러분 많이 보셨죠? 우리 달걀도 한 가지입니다. 닭을 이제 부란을 시켜가지고 저도 해봤는데요. 이게 다른 애들은 벌써 나와 있는데 늦게 시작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구멍이 뚫어지면 그거를 아예 뭐 이렇게 날카로운 걸로 이렇게 깨가지고 나오게 하잖아요. 비실비실해요. 비실비실해. 제대로 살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네. 그러니까 그런 어려움이 있어야 그 어려움을 이기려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자꾸 하다 보면 힘이 생기고, 아멘.
아멘.
그래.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움이 올수록 고난이 올수록 여러분 더욱 기도하고, 아멘.
아멘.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중국 속담에 마찰이 없으면 다이아몬드가 연마될 수 없듯이 사람은 시련 없이는 완전하게 될 수 없다.
아멘.
예, 메슬로우라는 사람은 그 사람이 얼마나 위대하느냐, 그것은 얼마나 많은 고난을 이겨왔느냐 하고 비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많은 거에다가 너무 걱정하지 마라. 아이고 나는 왜 안 돼? 나는 이렇게 힘들어. 나는 왜 이렇게 어려워? 그거 생각하지 마요. 그것을 이겨내려고 자꾸 기도하고 애쓰고 막 하다 보면은 오히려 능력이 생기고, 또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면 뭐요?
아멘.
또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주시는다고요.
아멘.
예, 은사도 주신다고요.
아멘.
그래서 그 은사를 가지고 또 더 한 걸음 한 계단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 이 뉴질랜드에 가면은 날지 못하는 새가 20종이나 된다고 그래. 뉴질랜드. 응? 왜 그러냐? 뉴질랜드는 이 새를 잡아먹는 그런 동물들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은 뭐요? 땅에 있어도 날아갈 필요 없지. 누가 잡아먹을 일 없지. 그러니까 계속 땅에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나는 힘이 없어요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저 닭 중에서도요, 토종닭 이렇게 풀어놓고 키우면은 얘들이 밤에 어디 가서 자느냐? 나무에 올라가서 그 나무 그 잎사귀 사이에 숨어서 자요. 백년교회 때 닭이 없어진 거야, 닭이. 그래서 어디 갔나 뭐 또 잡아먹었나 하고 보니까요, 얘들이 그 뽕나무 위에 그 올라가서 거기 자더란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집에서 가다 놓고 먹이는 닭들 있잖아요. 걔들은 모이만 먹고 살만 뒤룩뒤룩 졌지 못 날아, 못 날아. 그 회도 잘 못 올라가, 회도. 그러니까 뭐예요? 어려울수록 자꾸만 이겨내려고 하다 보면 능력도 생기고, 아멘.
아멘.
또 기도하게 되면 은사도 주시고, 그러다 보면 또 풀려지고, 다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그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하도 기도하고 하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백성들을 홍해를 가르고 인도해냈다고. 어? 그래서 이제 노정대로 행해서 이제 가고 있는데, 아, 그 광야니까 물이 없는 거야, 물이. 사람은 3일 동안 물을 안 먹어도 죽어요. 3일 동안에 금식할 때도 물을 마셔야 되는 거야. 에?
물까지 안 먹으면 단식이라고 그러죠. 물까지 안 먹으면 오래 살 수가 없어요. 물 안 먹고 정말로 견디면 일주일을 못 넘어 다 죽어요. 그러니 자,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는 거야. 응? 그러면 백성들은 뭐예요? 어떻게 돼? 기도해야지. 아멘.
아멘.
근데 기도하기 전에 그들이 싸우기 시작, 다투기 시작한 거야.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광야에 죽이려고 이렇게 몰고 나왔나 봐 이러고, 하나님이 진짜 계시냐 이렇게 합니다. 응? 우리 성도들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려움이 옵니다. 시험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내가 교회 나와야 돼 말아 막 순종도 뭔 순종이야 순종은 막 그러고 그런 위기가 거기 위기야 위기. 고난이란 말이에요. 그런 게. 아멘.
아멘.
그런 게 올수록 여러분 이겨내야 돼. 뭘로?
아멘.
기도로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지 마세요. 지지. 내가 자꾸 그런 생각이 있으면 내가 지금 지고 있다 생각해야 돼. 사단한테 지고 있구나. 아, 내가 삼킬 자가 됐구나. 어때는 막 삼킴을 당해요. 그럴수록 더 열심히 하셔야 돼. 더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고 기도하다 보면 그런 게 다 떨어져 나가는 거야.
아멘.
때로는 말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고난이 오면 뭐냐면은 뭐 이렇게 일하는 거야. 내가 왜 일해? 내가 왜 섬겨? 내가 왜 순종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점점 성도들도 싫어지고 목회자도 싫어지고 자꾸는. 그 왜 그러냐? 자꾸 사단들이 나를 자꾸 삼키고 있는 거야. 오늘 밥 먹듯이 자꾸 삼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모세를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한다면, 지금 같으면 목사님을 원망하는 거야. 오늘 목사님은 꼭 설교하는 게 나를 찔러. 이상하게 내가 시험 들면 꼭 나를 찌르는 것 같아. 아니, 안 그럴 때는 평소는 괜찮은데 똑같은 말씀을 드려도 저 오늘 고난 얘기하는 거니 내가 요새 힘드니까 날 찌르네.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게 아니야. 저는 1년 동안에 설교할 걸 다 준비해놔가지고 오늘 설교를 어제 정한 게 아니라 다 준비가 돼 있는 거야, 내가. 응? 그래서 오늘 모세가 목마른 백성들 싸우고 얼마나 마음이 아파. 나를 원망하고 나한테 그거는 몰라도 욕하고 이런 거는 몰라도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 쓰면 어떻게 하나. 그게 늘 주의 종들은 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하나. 그래서 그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서 우리 백성들 목마르게 합니까? 물을 주시옵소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응? 그랬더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 했냐? 너 지팡이로 바위를 쳐라. 그래서 그 바위에서 생수가 나와 흘러나와서 그 많은 백성들이요 다 마셨다는 거 아니에요. 오늘 말씀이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걸 다 채워주는 거예요.
아멘.
채워주는데 반드시 어떻게 해야 채워주냐? 말씀을 받고 순종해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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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내가 순종하면 하나님은 다 필요를 채워주신다.
아멘.
그게 성경 전체의 내용이에요. 아멘.
아멘.
내가 하나님을 높이실 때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고, 내가 섬길 때에 하나님이 섬길 자를 나에게 붙여주시고, 내가 베풀 때에 하나님이 물질을 많이 축복 허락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기서 몇 마디 중요한 걸 내가 해석해 드리면은, 여기에 1절에 보면 르비딤에서 장막을 쳤으나 이렇게 돼 있죠. 이 르비딤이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하면은 그 평지라는 평지.
아멘.
평편해. 르비딤에서 장막을 쳤다고. 장막을. 자, 우리가 편편한데 안전한데 이게 산 바위도 아니고 높은 데도 아니고 편편하게 있을 때 잘해야 돼.
아멘.
근데 우리는 편편하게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게 아니야. 빨리 너희는 가나안 땅으로 가야 돼. 즉 내가 너를 축복하는 땅으로 가라 이 말이야.
아멘.
그거 너 잊지 마라 이 말이야. 근데 우리는 여기가 좋사오니 오늘 비가 오니까 난 집에 방이 좋사오니 아랫목, 요새는 아랫목도 없지만은 집이 따뜻하고 좋사오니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야. 르비딤은 바로 평지래요. 근데 그런 데서 고난이 오는 거예요. 어려움이 온단 말이에요. 시험이 온다고. 아멘. 그 다음에 오늘 여기 보면 7절에 장로님 7절 한번 읽어보세요.
아멘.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맛사라고 하나, 맛사. 맛사라는 건 시험이에요. 시험. 평편한 데 있으면은 자꾸만 갈급해지고 어려움이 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편안하면 안 돼. 믿음의 백성들은 편안하면 안 돼요. 어? 기도하고 그냥 뭐 저 구역 예배하면 가야 되고 예배도 가야 되고 이게 다 힘든 일이잖아.
아멘. 아멘.
집에서 따뜻하게 누워 이불 속에 누워 있으면 제일 좋잖아.
여러분 밥 먹고요 바로 누워 있으면요 위 다 망가져. 밥 먹고 누워 있으면 안 돼. 힘들어도 앉아 있거나 운동 이렇게 걷거나 자꾸 움직여야 이게 잘 내려가죠. 누워 있으면 밥이 그게 꽉 차가지고요 위가 안 좋아지는 거야. 누워 있는 걸 여러분 싫어하시기 바랍니다. 누워 있는 걸 자꾸 좋아하면은 바로 아예 아주 산소에 가서 누워 있게 돼. 산소에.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는 누워 있는 거 여러분 오늘부터 나는 누워 있는 게 싫어요. 어? 그냥 밥 먹고 일어나서 뭔가 움직이고 꿈적거리고 자꾸 해야 돼. 집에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어? 정 가만히 있다 하더라도 앉아 있어야 돼. 소파에 앉아 있거나 해야지. 어? 눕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울 땐 잘 때나 눕는 거야. 예? 잘 때. 그리고 여러분 앞으로는 평생이 아니라 죽어서 영원히 누워 있는 거야. 그 무덤 안에서. 그러니까 눕는 거 미리 연습하지 마세요. 여기 보면 므리바 있죠. 므리바. 시험이 오면 다툼이 오는 거예요. 예? 므리바, 므리바, 므리바란 다툼이다. 예? 그러므로 시험이 올수록 우리는 어떠냐? 다투지 말아야 돼. 아멘. 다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미국에 싱글한 사람이 있어요. 이 싱글한 사람이 어떤 일이 있었냐? 아, 부인이 고질병이 있어, 고질병. 그러면 부인이 진짜로 병이 들어서 맨날 누워있는 거야, 누워있는. 우리 이정가 권사님도 다리가 불편한데 자꾸 오시니까 많이 좋아지는 거죠. 감사해요. 하여튼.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저한테 처음 왔을 때는 그래도 뭐 많이 좋아져서 오셨지만은 다리도 이렇게 안 되고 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져가지고 내가 볼 때는 한 70% 80%는 좋아진 것 같아. 이제 조금만 더 좋아지면 말씀도 잘 하고 감사해요. 근데 이 싱글하는 사람의 부인이 그랬다고. 계속 아프니까 그만 누워. 여러분 누우면요 못 걸어요. 자꾸 앉아있어도 그렇지만 눕거나 앉아있으면 못 걸어. 자꾸 걸어야 돼. 예? 운동을 해야 돼. 운동을. 걷는 운동. 편출래 권사님도 자꾸 걸으셔야 돼. 자꾸 집에 누워만 계시더라고. 우리 권사님 가보면 누워 계시고.
권사님하고 부르고 누워 계신다고. 어? 안 되는 거야. 운동을 해야 돼. 자꾸만 그 구루마 이 발 이렇게 그 뭐라 하냐 이렇게 걸고 자꾸 걸으셔야 돼. 아멘.
아멘.
평권사님 아멘. 응. 우리 평권사님도 옛날하고 많이 틀어졌어. 힘이 다 빠져 있다고. 누워 계시더라고. 누워 계시면 안 돼요. 이 싱글한 부인도 누워 있는 거예요. 누워 있으니 점점 병이 어떻게 돼? 깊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누워 있어도 가정이 어렵고 하니까 이 부인이 뭘 하느냐? 삭바느질을 하는 거야. 삭바느질. 옛날에 삭바느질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삭바느질을 하면서 누워가지고 삭바느질 하고 그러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까. 그 싱글 남편이 바라볼 때는 저 몸져 누워있는 아내가 삭바느질을 누워서도 하고 있으니 가족들 생계를 위해서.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사람은 기도해야 돼.
아멘.
그래도 이 싱글하는 사람은 복을 받으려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복을 받으려면, 갑절의 복을 받으려면 기도하자.
복을 받으려면, 갑절의 복을 받으려면 기도하자.
기도하라.
아멘.
지금 이 부인이 고난이 온 거잖아. 일어나지 못하고 오직 하면 가족들 생계를 위해서 누워서 꼬매는 거야. 누워서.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그러니까 고난 오니까 이 싱글한 사람은 할 수 있는 게 없더라. 그래서 기도밖에 없더라. 그래서 그가 기도하기 시작했어. 기도하면서 무엇을 깨달았나? 하나님이 지혜를 주는 거야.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혜도 주셔. 치료도 해주시고, 열어도 주시고, 풀어도 주시고, 세워도 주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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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양반이 기도하는데 저 바느질을 어떻게 하면은 좀 잘하고 빨리 하고 이쁘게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지혜를 주시는 거야. 그래서 그가 뭘 했나? 미싱을 개발해. 세계 최초로 미싱이죠, 미싱. 예. 그때는 막 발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손으로 돌리면서. 그러다가 모다를 달아서, 모다가 아니라 피대를 달아서 발로 이렇게 이렇게 했죠. 발. 그 옛날 미싱 높아요. 책상처럼. 그러다가 나중에 전기로, 요즘은 전기로, 전기로 해버리잖아. 근데 최초로 이분이 미싱을 발견했어. 그러니까 발명하다 보니까 세계적으로 그 미싱이 팔려가지고 단번에 큰 부자가 됐다. 아멘.
정리합니다. 우리가 금년도에 복을 받는 걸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죠? 어? 여러분들이 금년에 갑절의 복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금년 한 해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데 그걸 방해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방해하는 것이. 에? 사단이죠. 사단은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이 복을 못 받게 하는 거야. 그래서 그 복을 못 받게 하는 방법 중에서 뭐냐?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거야. 뭔 일이 있어서 못 나오게 하고 자꾸만 누가 와서 교회 가지 말고 쪼르고, 주로 누가 그래? 자식들이 많이 그러지. 응? 또 신랑도 그러지. 응? 또 안 믿는 사람 뭐 하토하러 오라리지. 이래가지고는 주일날 에이고 한번 주일날 빼먹자. 아이고 그 말하지 말고 전화 안 받고 안 나오죠. 그럼 그 다음 주에 또 빠질 일이 또 있어요, 여러분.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여러분 그런 일이 있으면 어떡하냐? 사단아 물러가라. 시작. 사단아 물러가라. 그렇게 하고 예배를 방해한다고. 두 번째 뭐요? 예배 안에 있지만 물론 기도를 방해하는 거야. 아멘.
아멘.
그리고 뭐요? 자꾸 우리 전라도 말로 꼴게 만드는 거야. 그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
아멘.
아멘. 오늘 낮 예배 뭐요? 화목하래. 화목. 사랑하라 했잖아. 사랑은 뭐요? 너 나 사랑해. 나는 안 할 테니. 그게 아니야. 사랑은 내가 먼저 하는 거야. 아멘.
아멘.
섬기는 것도 내가 먼저 하는 거야. 하나님을 높이는 것도 하나님이 나를 높이는 걸, 하나님 나 먼저 높여주세요. 절대로 아니야. 하나님 갑절의 복을 주세요. 먼저 주시면 내가 열심히 할게. 아니요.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치료하고 그랬잖아. 고쳐만 주면은 우리 동네 사람들 다 나오고 천지가 바뀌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그 사람들 다 어디 갔냐고. 다 치료받고 어디 갔냐고. 어? 치료받고 안 나오잖아. 우리가 주님 앞에 금년도에 갑절의 복을 받는 게 교회만 나오면 이걸 보세요. 아멘.
아멘.
속으로 계속 갑절의 복을, 갑절의 복을 주여 자꾸 하시고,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 앞에 잘해야 돼.
아멘.
말씀 받고 순종해야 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어떤 고난이 와도 굴하지 말고, 아멘.
아멘.
굴하지 말고 조금 복 받으면 아이고 그동안에 내가 아주 고생했는데 잘 됐네 이렇게 하고 어떻게? 교회는 좀 쉬는 거야. 어? 누가 장로님이 저 은행 가면 장로님 오늘 오지 마세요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하지 말고 끝까지 승리해서 아멘.
아멘.
갑절의 복을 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축복을 가로막는 마귀 사단의 간계를 우리가 깨달아서 그들의 관계에 속지 아니하고 예배의 성공자가 되고 기도하는 성공자가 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성공자가 되어서 갑절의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